오늘의 주제는 지방 흡입한 지방을 바로 지방이식해도 될까? 입니다. 안녕하세요. 신들의 세계 셀럽성형연구소 정박사입니다. 여러분들 노출과 몸짱하면 제일 먼저 뭐가 떠오르세요? 저는 외적인 미를 추구하는 성형외과 의사이다 보니까 항상 이런 노출되는 몸과 옷태에 관심이 많은 분이 저를 찾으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시사철 날씬하고 굴곡 있는 몸매에 특히나 관심 많은 수술은 바로 가슴 수술과 지방흡입 그리고 지방이식인데요. 오늘은 그중 지방흡입과 지방이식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지방흡입은 말 그대로 내 몸에 있는 지방 중에서 불필요한 지방을 빨대처럼 얇은 관으로 흡입해서 빼는 수술을 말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성형외과 의사인 저뿐만 아니라 아마 여러분들 모두 공통으로 떠오르는 생각이 있을 텐데요. 배에 있는 지방을 뽑자마자 가슴이나 얼굴에 이식하면 두 번 수술 안 하고 완전 개꿀이네. 하지만 과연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누구나 뺀 지방을 그대로 다시 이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먼저 지방을 채취할 때 지방을 채취하는 부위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일단 내가 지방을 흡입하는 이유가 내 몸매를 위한 것이다 하면 상관없겠지만 이식을 위해 채취하는 경우엔 성공적인 지방이식을 위해서는 지방세포의 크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잘 모르는 분들은 다 똑같은 내 몸인데 지방세포도 다 똑같은 거 아닌가요? 하실 수도 있죠. 하지만 다릅니다. 복부에 있는 지방과 허벅지에 있는 지방이 다르죠. 먼저 크기가 다른데요. 복부는 윗배, 아랫배 지방세포 둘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 윗배는 지방세포의 모양이 좀 더 딱딱하고 마른 먹거리죠. 그리고 아랫배 세포는 동그랗고 부드럽기는 하지만 일반적인 얼굴 지방세포의 크기에 비해서 조금 큽니다. 따라서 가끔 아랫배에서 지방을 빼내 이식하기도 하는데 일반적인 선호도에서는 허벅지가 지방 이식을 위해서 가장 먼저 선호되는 곳입니다. 이유는 허벅지 지방세포가 생착률이 가장 좋기 때문인데요. 허벅지 지방세포는 크기 면에서도 얼굴 지방세포와 그 크기가 가장 비슷합니다. 모양이 동그랗고 부드러우며 포도송이처럼 지방세포의 양도 풍부하죠. 또한 여성의 경우 에스트로겐 양도 풍부해서 지방 이식의 공여지 세포로는 매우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방세포도 세포이니만큼 상처가 나고 그러면 이식이 되었을 때 힘을 못 쓰겠죠.
그래서 허벅지는 지방세포의 손상 없이 수술자가 가장 손쉽게 지방세포를 얻을 수 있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허벅지는 지방 이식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최우선으로 선호되는 곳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지방이식 성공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방이식을 위한 지방흡입은 날씬한 몸매를 위한 지방흡입과 달라서 이식을 위한 채취는 지방세포를 얼마만큼 피해 없이 잘 채취하느냐가 관건이라는 겁니다. 아니죠. 내 몸에서 채취한 지방을 이식하는 것은 가장 좋은 지방이식 방법입니다. 그런데 채취하자마자 바로 이식하는 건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유는 우선 지방흡입을 하게 되면 바로 마취하고 흡입하는 게 아니라 tumescent라고 하는 용액을 지방을 흡입할 부위에 먼저 주사하게 되는데요. 이 용액은 지방흡입이 잘 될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지방흡입을 하게 되면 지방과 더불어 용액, 혈액 구분 없이 다 빠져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런데 날씬한 몸매를 위한 지방흡입은 추출되는 지방세포의 손상은 고려하지 않습니다. 오직 추출하는 지방세포의 수만 고려하죠. 따라서 많은 지방세포가 손상되게 되고 이때 추출된 지방은 지방 이식용 지방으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걸 그대로 다시 지방이식을 한다? 말도 안 되는 거죠. 지방이식을 하기 위한 지방은 이런 용액이나 혈액을 다 정제하고 지방도 손상당하지 않은 세포만 따로 분리를 해서 이식을 하게 되는데요. 따라서 몸매 성형을 위한 지방흡입을 한 지방을 지방 이식에 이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지방이식용 지방을 허벅지나 아랫배 등에서 먼저 따로 채취하여 보관하여 둔 후 나머지 지방 흡입을 하는 것이 보통의 과정입니다. 여기에 경우에 따라서는 내 혈액에서 추출하거나 이미 상품화되어 있는 줄기세포나 PRP라는 성분을 함께 이식해서 생착률을 높이는 방법도 있죠. 오늘은 간단하게 지방 흡입과 지방 이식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지방흡입, 지방이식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성형수술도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적에 부합하게 했을 때 가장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 우리가 그래서, 음, 그래서 지방이식을 하고 주름이 많으신 분들은 우리가 보톡스를 같이 놓기도 합니다. 주름이 생기는 부위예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지방이식을 음, 다시 음.